폴 세잔에 대한 여덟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 폴 세잔은 누구인가? 폴 세잔은 영향력 있는 프랑스 후기 인상파 화가였습니다. 그는 천팔백삼십구 년 일월 십구일 프랑스 남부의 엑상 프로방스에서 태어났습니다. 폴 세잔은 이십 세기 예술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 놀라운 풍경 구성 작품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죠. 세잔은 현대 미술의 아버지로 널리 인정받고 있으며 야수파, 입체파의 선조이자 역사상 가장 위대한 화가 중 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폴 세잔은 다른 예술가들과 달리 부유했습니다. 폴 세잔의 아버지는 비즈니스 회사의 공동 창립자였으며 세잔은 아버지로부터 상당한 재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이런 부유한 환경은 세잔에게 재정적 안정을 주었고요. 대부분의 다른 예술가들이 그의 시대에는 갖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세잔의 아버지는 아들이 변호사가 되기를 원했지만 그것은 세잔의 꿈이 아니었기 때문에 세잔은 천팔백오십팔 년부터 천팔백육십일 년까지 University of Aix에서 법률학교에 다녔고요. 그 기간 동안 그는 학교에 있는 동안 드로잉 수업을 받았으며 결국 세잔이 그의 예술적 경력을 대학에서도 계속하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결국 그는 자신의 꿈을 이루고자 전문 예술가가 되기 위해 엑스대학교를 떠나 파리로 갔습니다. 한때 좋은 친구였던 에밀 졸라와 폴 세잔. 에밀 졸라는 누구인가? 에밀 졸라는 프랑스의 소설가, 극작가, 언론인, 자연주의 문학파의 가장 잘 알려진 실천가이자 연극 발전의 필수적인 공헌자였습니다. 세잔과 졸라는 천팔백오십이 년 칼리지 법원에서 학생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졸라는 경력의 대부분 동안 세잔의 작품을 긍정적으로 찬양하여 세잔의 악명을 높이는 데 일조를 했습니다. 졸라와 세잔의 우정은 몇 년 동안 계속되었지만 천팔백팔십팔 년 졸라는 작품이라는 그의 소설에서 비극적인 가상예술가를 만들어 그의 글에서 세잔을 캐릭터로 사용했습니다. 세잔은 이것이 그들의 우정에 대한 위반이라고 생각했으며 그 이후로는 그들의 관계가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폴 세잔의 위대한 카밀 피사로의 제자였습니다. 파리에서 세잔은 인상파 화가의 수석 멤버로 자주 언급되는 카미유 피사로의 제자였습니다. 카미유 피사로는 세인트 토마스 섬에서 태어난 덴마크 프랑스 인상파이자 신인상파 화가입니다. 그의 위대함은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 모두에 대한 그의 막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세잔이 언급한 바와 같이 피사로는 나에게 아버지였습니다. 상담할 사람이요 선하신 주님과 조금 비슷합니다. 그들 사이의 연결은 놀라울 정도로 훌륭했고요. 그들의 관계는 수년에 걸쳐 긍정적으로 성장했습니다. 폴 세잔의 작업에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이며 무엇입니까? 세잔은 천팔백칠십 년대에 인상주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카미유 피사로와 긴밀히 협력하고 클로드 모네에게 배우면서 그의 색상 팔레트가 확장이 되었고요. 그는 plein air, 즉 야외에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네는 폴 세잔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사람 중 한 사람입니다. 세잔은 더 광범위한 색상으로 외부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무렵 반고흐를 만났고요. 그의 스타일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세잔의 붓놀림은 스타일이 더 유동적이게 되었습니다. 폴 세잔, 근대 표현주의의 시작. 천팔백육십일 년부터 천팔백칠십 년까지 세잔의 작품은 칙칙한 색조와 어두운 색의 압도적인 활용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그의 작업은 암흑기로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는 팔레트 블레이드만으로 수많은 그림을 그렸는데요. 팔레트 블레이드 단계는 많은 미술가들에 의해 현대 표현주의의 발전으로 간주가 됩니다. 세잔의 주제에는 종교적인 장면, 상징, 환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암흑기에 몇 가지 선정적이고 사악한 주제를 그렸습니다. 느리고 꾸준한 화가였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천팔백구십 년까지 세잔의 작품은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 기간을 그의 성숙기라고도 합니다. 세잔은 언덕, 산 및 풍경을 포함하는 예술작품의 진행을 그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세잔은 마리 오르탕스와 결혼을 했고요. 그의 아버지는 유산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잔은 짧은 브러쉬 스트로크를 사용하여 그의 작품에 대한 연대 색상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잔은 마치 자신이 아내의 초상화에서 능숙하게 표현한 페인트를 잘라낸 것처럼 개별적인 매스와 공간을 보여주는 독특한 예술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붓놀림은 이십 세기 입체파의 스타일을 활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세잔은 강한 색조 기법을 사용하여 그림을 통해 균일성과 공간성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세잔은 붓놀림으로 표현을 잡기 전에 대상에 대해 진정으로 인식하고 대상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점차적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의 작곡을 완성하는데 백 번 이상의 작업 세션이 필요했는데요. 세잔은 작업을 하는 동안 자연의 정물과 초상화를 포함하여 다양한 주제를 그렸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준 폴 세잔. 세잔은 그의 예술이 사람들에게 말을 걸고 인생에서 가장 단순한 것을 정확하게 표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회화와 드로잉에서 기하학적 단순화를 수행을 했습니다. 또한 지각의 현실을 포착하고자 하는 열망으로 인해 관찰자에게 대상의 미학적 만남을 제공하기 위해 색상의 광학 스펙트럼을 조사하게 되었는데요. 기하학적 단순화에 대한 세잔의 연구는 이십 세기의 수많은 화가에게 영감을 주어 다양한 기법을 시도하도록 했습니다. 파블로 피카소와 앙리 마티스는 세잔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라고 말했는데요. 파리에서 그의 작품 전시회는 세잔이 죽은 다음 해인 천구백칠 년에 전시되어 새로운 세대의 예술가들이 다양한 예술 스타일과 기법을 시험하도록 고무했습니다. 폴 세잔은 그림에서 무엇을 강조했습니까? 그의 작품에서 세잔은 점점 더 독창적인 구성을 위해 공간에 대한 사실적인 묘사를 자주 무시했습니다. 이것은 종종 천연 재료를 강조하는 그의 정물 묘사에서 특히 분명하게 나타나는데요. 세잔은 다양한 각도에서 유사한 행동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 그의 그림의 관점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는 관찰자와 완전히 원을 그리며 전체 장면이 아닌 모든 개별 사물을 강조함으로써 이것을 달성했습니다.
폴 세잔은 죽도록 일했다. 그의 일에 대한 세잔의 헌신은 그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어느 날 세잔은 들판에서 일을 하던 중 폭풍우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기 전에 두 시간 동안 계속 일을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는 땅에 쓰러져 지나가던 운전기사에 의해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다음 날 그는 계속 일하기로 결정했지만 모델을 그리는 동안 기절했습니다. 며칠 후 세잔은 폐렴으로 사망했는데요. 폴 세잔은 천구백육 년 시월 이십이일에 세상을 떠났고 그의 사랑하는 집인 액상 프로방스의 오래된 묘지에 묻혔습니다. 폴 세잔은 지금까지 팔린 그림 중 가장 비싼 그림 중 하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세잔의 유명한 그림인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비싼 걸작으로 이천십오 년까지 그 기록을 유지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 이억 오천만 달러 이상에 팔렸는데요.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은 천팔백구십 년대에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카드 게임을 하고 파이프 담배를 피우는 프로방스 노동자를 묘사합니다. 이 걸작은 극화, 스토리, 등장인물에 대한 규칙적인 사실적 묘사의 부재로 유명한데요. 작품의 모델은 근처의 노동자들이었고 그들 중 일부는 세잔의 가족 소유지를 위해 일했습니다.